네.
윤석열의 묵비권이 고마울 사람들, 제발 좀 조용해 줬으면 좋겠다.
네.
자, 윤석열 공수처에서는 오늘 오후에 음. 이제 첫 브리핑을 했는데 진술 거부하고 있다라는 거.
네.
윤석열이 이렇게 입 다물고 묵비권 음. 행사하는 게 그냥 웃고 넘길 문제가 아니고요.
음.
굉장히 고마워할 사람들이 좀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
자, 우선 첫 번째로 이 사람들.
네.
네.
윤석열의 묵비권 행사가 그 고마울 사람들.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거든요.
음. 네.
어, 사실은 한덕수 일단 저 총리부터 보면 사실은 이제 그 계엄 당일날 그 국무회의를 열기 전에 여섯 명이 모여서 얘기를 나누는 가, 네, 나누다가 한덕수가 국무회의를 소집하자고 했거든요.
음. 네.
과연 이 국무회의를 소집한 것이 본인 주장대로 어, 국무위원들을 가능한 한 많이 불러서 그 윤석열의 계엄 어, 뜻을 꺾으려고 했던 건지, 아니면 어, 윤석열을 위해서 그 법적인 에, 하자, 절차의 문제점들을 어, 고쳐주려고 했던 것인지, 윤석열과 그, 어, 계엄 당일날 나눴던 대화, 예, 이, 여기에 따라서 한덕수는 내란 동조범이 될 수가 있죠.
음. 음. 그렇죠.
그래서 윤석열이, 어, 지금까지 입을 꾹 다물어 준다면 지금 검찰은 그 국무위원 전원, 김용현을 제외한 국무위원 전원에 대해서 지금 무혐의 결정을 내리겠다고 지금 언론에 살짝 흘리고 있지 않습니까?
네.
이런 상황에서 윤석열이 입을 다물어주면 저 한덕수를 비롯한 국무위원들은 예, 전원 예, 무혐의로 예, 빠져나갈 수가 있어요.
음.
특히 한덕수 같은 경우가 지금 어, 제일 많이 예, 눈치를 볼 것 같아요.
그렇죠.
그리고 막 이제 이상민도 뭐 마찬가지죠. 근데 이상민은 이제 특히 저 소방청장이 나와서 언론사에 대한 이제 단전 단수를 이제 지시한 사실이 확인됐기 때문에 이 단전 단수 조치를 윤석열의 지시를 받아서 한 거라고 얘기한다면 이상민은 진짜 내란 중요임무 종사자가 되는 거예요.
음. 네. 음. 네.
예. 그래서 대통령님 제발 끝까지 입을 꾹 닫아주세요라고 지금 간절히 바라고 있을 사람 중에 한 명이 이상민일 것 같고, 음.
음. 네.
그다음에 뭐 박성재 법무장관도 계엄령 포고령과 관련해서 가장 가까운 이 법률 담당 참모지 않습니까?
네.
윤석열이 또 사전에 박성재한테 의견을 구했을 수가 있고, 또 박성재는 또 그 계엄 실패하고 난 바로 다음 날 삼청동 안가에서 회동을 했지 않습니까?
음. 네.
대통령실의 이제 그 정무수석분과 함께.
음.
과연 박성재는 뭐 때문에 이 삼청동 안가에 모였을까?
음.
예, 그 부분들 박성재 입장에서는 대통령이 꾹 입을 닫아주는 것이 음. 필요하죠.
네.
그리고 뭐 최상목은 뭐 우리 너무 많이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어, 계엄 당일날 윤석열로부터 계엄 쪽지를 받아서 호주머니에 넣고 에프 포 회의를 열었죠.
음. 네.
그래서 그 계엄 쪽지를 보고 에프 포 회의를 열어서 무제한 공급, 유동성 공급 확대를 지시했다면 역시 최상목도 중요 임무 종사자가 음.
음.
되는 거예요. 그래서 계엄 쪽지를 펴서 줬느냐 <laughs> 아니면 접어서 줬느냐에 따라서 최상목의 그 운명도 왔다 갔다 하는 거죠.
네.
그래서 요 네 명은, 네 명은 뭐 그런데 이 두 분이 지금까지 전혀 언론에 거론되지 않았던 심우정 검찰총장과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, 검찰의 그 내란 사전 개입은 지금 어디서도 지금, 어, 얘기가 흘러나온 게 없어요.
검찰, 검찰 수뇌부들이죠. 네. 음. 음. 네.
근데 이제 오늘 이제 저희가 이제 방송에서 드디어 이제 이 검찰 간부의 이제 내란, 어, 개입 부분들을 좀 보도를 할까 하고요. 음. 오늘 추미애 의원이 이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질의를 했습니다.
그렇죠. 이따가 좀 상세하게.
그래서 예, 그리고 요 그래픽에서는 빠져 있는데, 어, 윤석열의 묵비권이 고마운 또 한 사람이 있죠.
네. 음.
예, 추경호 원내대표.
음.
예, 추경호 원내대표는 과연 그날 여섯 시 오십 분에, 어, 단골 이발소에서 머리를 깎고 그 칠 분 거리에 있는 삼청동 안가에 음. 가지 않았을까. 아, 그리고 그 삼청동 안가에서 또 다른 쪽지를 받아들고 결국 계엄 당일날 그 국민의힘 의원들이 본회의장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예, 중요 임무에 종사할 게 아닌가 의심이 되죠.
의원총회로 그.